경또야, 오늘은 Find the Animal 백한 마리, 백한 마리의 동물을 찾는 게임이야.
헉? 백한 마리나 그렇게 많이 찾아야 된다고?
엄청 많이 찾아야 되는데 귀여운 동물들이 있다니까 한번 찾아보자.
와, 재밌겠다.
자, 일단은 어, 여기 강아지가 있네?
어, 강아지.
개! 오, 개를 찾았어. <laughs> 어, 잠깐! 여기 바로 사막으로 이어지는데?
어, 사막 저기 엄청 큰 낙타 있다.
그치, 이거 낙타 맞지?
어, 낙타야.
낙타! 오, 등이 아주 굽은 낙타를 탔어요.
꺼불꺼불꺼불.
여기 안에는 물이 있어가지고 사막을 횡단할 수 있는 거래, 경또야.
어, 너 왜 이렇게 똑똑해?
이렇게 꿀팁을 가르쳐줬습니다, 또린 여러분들.
<laughs>
어, 여기 뭐야, 피라미드 안에 뭐가 있지 않을까?
피라미드?
아니, 저기 뭐야, 뱀 아니야, 뱀?
뱀이다.
어, 이거 조심하자. 어, 어, 저희 물지 마세요.
호이 호이.
어, 귀여운 뱀이야.
뱀이 되게 귀엽게 생겼잖아.
실제로 만나면 무섭습니다, 또린 여러분들.
가까이 다가가면 안 돼요.
<laughs> 자, 그럼 안녕. 영차, 영차. 아우, 이 피라미드 왜 이렇게, 이거 어떻게 지은 거야?
우와.
어, 여기 위에 뭐가 있지 않을까?
어, 여기 사다리가 있어.
어디?
여기로 올라가는 사다리.
어, 여기 위쪽에 백 퍼센트 뭔가 있습니다. 아니, 이거 회오리 옛날에 많이 해봐서 이제 식은 죽 먹기야.
아짜! 아!
오, 아니야! 이거 뭐야, 이거 귀여운 황금 독수리? 아니, 근데 너 황금색이 아니잖아. 아니, 이거 독수리를 일단 찾았다.
찾았다고 칩시다.
<laughs> 경또야? 자, 그럼 딴 데로 가보자.
저기 앞에 기린이 있어.
어디? 오, 기린. 목이 엄청 긴 기린. 진짜 크다. 기린아, 안녕. 맛있는 밥을 먹고 있었구나.
기린 찾았다.
기린 획득. 어, 저 위에 원숭이도 있다.
어?
저 원숭이 쪽으로 가려면은, 아, 이 기린을 밟고 위로 올라가야 돼.
어, 이게 계단이었어.
기린아, 미안해. 밟을게. 어, 뭐야. 잠깐, 이 나무에서 여기 발판을 밟아야 돼. 아, 이렇게.
뭐야?
오, 원숭이 찾았다. 한글 번역이 조금 대충 됐나봐요. 풍선이라고 돼 있네. 자, 기린 옆에 또, 어, <laughs> 얘는 타조야.
어, 알라는 타조다.
어, 타조 맞지? 타조야, 나 옛날부터, 음, 계란 후라이 말고 타조알도 먹어보고 싶었는데 이거 가져가도 되니?
어, 맞는 것 같은데? 맞기 싫으면 가라. 감히 내 소중한 타조알을 가져가려고 하다니.
오, 미안해. 잘못했어.
<laughs> 도망가자.
자, 타조 부리에 맞으면 엄청 아플 거야. 어, 여기 뭐야 이거? 아유, 어, 문이 아니었구나.
거긴 안 열려.
어, 여기는 뭐지?
어, 이렇게.
어, 이거 뭐야? 이 위로 가면 또 뭐가 있을까?
어, 안 돼.
어, 쟤는 동물의 왕 사자?
사자, 물지 마세요.
어, 근데 안 무섭고 되게 착하게 생겼다.
여기 있는 동물들은 다 귀엽게 생겼는데?
그러게, 얘 진짜 너무 귀여워서 가지고 싶을 정도야.
강아지가 탈수인 것 같아. <laughs>
자, 그러면은 이쪽으로 가면 또 코끼리가 있어요.
코끼리 뿌.
물을 먹고 있잖아. 코가 손인가 봐. 역시 코로 물을 먹고 있어.
역시.
입은 따로 있는 걸로 아는데 일단 코가 손 아저씨 안녕?
영차, 영차. 아니 얘 뭐야, 비둘기인가? 아, 거위. 아, 펠리칸이었어.
펠리칸.
펠리칸은 입이 엄청 커가지고 모든 걸 한 입에 꿀꺽 삼킨대요, 또린이 여러분들.
맞아요.
어, 뭐야, 범고래다.
오래다.
와, 범고래. 이름이 오르카인가? <laughs> 저기 또 뭐가 있어, 경또야.
<laughs> 어?
아, 쟤는 거북이 같은데?
어, 역시.
안돼, 똥구멍 쪽을 봐버렸어.
어, 안 돼. <laughs>
<laughs> 바다 거북이.
어, 여기 또 있다. 토끼.
어디 어디? 어, 토끼 친구.
어, 잭 래빗이래.
잭래빗. 어, 경또 여기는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여기 뭐야? 용암인가?
아니, 여기 공룡들 아니야? 경또야, 빨리 와. 여기 엄청나게 멋있는 공룡들이 많아.
어, 뭐야?
일단 철창 안에 랩터같이 생긴 공룡이 갇혀져 있어.
어, 그런데 문이 닫혔어.
이거 자물쇠 같은 거 열려면 이걸 눌러야 되나봐.
아차!
어, 열렸다. 어, 뭐야?
어?
어, 뭐야, 다시. 어, 됐다. 가자.
어?
아, 어, 뭐야. 아, 나 못 갔어. 이런. 경또야, 너라도 너.
와, 랩터!
랩터였구나.
잠깐만요.
또린이 여러분들, 경또 공룡이 생겼습니다.
아니요, 잠깐만요.
<laughs> 경또를 획득하세요. <laughs> 어, 이거 뭐야.
아.
이거 두 개 내가 한 번에 밟아줄게.
<laughs>
어, 이거 어떡해.
갇혔어!
<laughs> 아니, 이럴 수가. <laughs> 다시 재설정해서 나와야겠다. 우와, 저 기린보다 큰 공룡은 뭐야?
어, 이거.
완전 기린은 상대가 안 되는데?
그렇지요.
브로치오사우루스? 음, 이름을 정확히 모르겠어요, 또린이 여러분들.
넘어가자.
<laughs> 그래. 어, 여기 계단 있다.
어, 여기.
영차, 영차. 화산을 오르세요, 또린이 여러분들.
양차, 아니, 점프맵이다.
어, 또 점프맵이야. 오, 쉽게는 못 얻게 하네, 이거.
어렵겠는데요?
오, <laughs> 난이도 좀 있다, 이거. 아, 오, 됐다. 아니, 도대체 어디까지 올라가야 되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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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뭐야?
영차, 영차, 아니!
저 설마 티라노사우루스?
헉! 티라노사우루스?
여기서부터는 천천히 가보자. 잘못하면 떨어지면 끝장이야.
다시 처음부터 해야 돼.
어, 생각만 해도 끔찍해.
어, 조심, 조심.
가까이서 얼굴 좀 봐볼까요? 오, 와, 진짜 멋있다.
와!
와, 오, 트렉스, 티라노사우루스 맞았어.
공룡의 왕.
공룡의 왕 티라노사우루스 역시 제일 높은 곳에서 바라보고 있어.
얻었다. <laughs>
한번 올라가 보자. <laughs> 너무 높아서 올라가지지가 않아.
안 돼.
엄청나게 무서운 티라노사우루스도 찾았고 이제 모든 공룡은 다 찾은 거겠지?
아니야, 민또야, 더 남았어.
어, 어디 보이지가 않는데?
이 아래쪽을 봐봐.
아래? 어, 뭐야 이거? 여기 공룡이 한 마리 더 있었잖아.
어, 여기 남았어.
어, 파라? 파라가 뭐야?
파라. <laughs>
<laughs> 뭘 팔아? <laughs> 자, 그럼 저쪽으로 가보자.
다른 쪽으로 고고.
공룡은 정복했습니다. 이제 다른 거 찾아볼게요.
어, 이쪽으로 갈까?
여기 밀림 정글이 있어.
오, 정글.
오, 왜 개구리? 개구리야 왜 숨어있니?
어, 개구리 찾았다.
어, 잠깐. 아니, 상어의 영원한 숙적. 상어가 저기 있잖아. 아, 상어래.
상어?
상어래 바보. 악어가 저기 있잖아.
악어다.
악어다. 오, 흙탕물.
와! <laughs>
아니, 제작자님 이거 똥구멍을 왜 이렇게 자세하게 그리셨어요?
X 표시가 있잖아.
여기 똥 싸가지고 이렇게 흙탕물인 건 아니겠지? <laughs> 저 텐트 안에 뭐 없나?
<laughs> 텐트 안에?
이 텐트가 들어가지나? 자, 오, 들어가진다. 이쪽에 뭔가 있을지도 몰라. 과연, 오, 갈색 곰이 여기 숨어 있었어.
오, 깜짝이야.
<laughs> 겨울잠을 여기서 자고 있었네? 경또야, 여기 엄청나게 큰 계단이 있어.
오, 계단.
이쪽에 왠지 동물들이 또 숨어 있을 것 같은데? 어?
여기 왠지 원숭이가 있을 것 같은데?
어, 나 판다 있을 줄 알았어. 저기 봐봐, 판다 있어.
판다?
어, 여기 지금 이쪽으로 올라가면 될 것 같은데? 아, 점프맵이었어, 이런.
아니, 이건 또 뭐야?
이렇게 올라가야 돼. 와, 이거 난이도 장난 아니다.
가자!
아차! 아니, 뭐야, 이거. 아니, 쿵푸 수련을 하고 있는 것 같아.
<laughs>
오, 이거 진짜 어려워.
우와!
아! <laughs> 다시 올라가야 돼.
안 돼! <laughs>
귀여운 판다다. 아! 오, 너 이 높은 곳에서 못 올라, <laughs> 못 내려가겠는데? 다른 동물들은 어디 있을까요?
여기 뭔가 수상한데?
어, 여기 뭔가 있을 것 같은데?
뭐야?
아무것도 없나? 아, 또 이런데 뭔가 있을 것 같은데, 여기?
점프맵이다.
<laughs> 동물 찾기가 아니라 동물 찾기를 가장한 점프맵이에요?
그러게, 너무 어려워.
<laughs> 잠깐, 여기 그냥 위에 뭐만 있는지 확인해볼까? 어, 안 보여, 심지어.
우와, 어디까지 있는 거야?
뭐야, 경또 어떻게 올라갔어? 완전 잘하는데? 아니, 이 어려운 점프맵을 저렇게 잘하다니.
이 정도쯤이야.
금방 따라가겠습니다. 아! <laughs> 길이 너무 좁아. 어, 한 번만 실수하면 바로 또 밑으로 내려가겠다. <laughs> 아니, 경또 바로 내려왔군.
떨어졌어.
위에 혹시 뭘 봤니?
원숭이 같아.
원숭이? 약간 나무까지. 어, 와, 이거 나무도 이쪽, 이쪽으로 가야 돼요, 또린이 여러분들. 와, 거의 다 왔어. 어, 다 왔다. 아, 뭐야?
우끼끼기. <laughs>
<laughs> 아니, 저, 쟤는 얻지 않겠습니다.
나도 거기서 떨어졌어.
<laughs>
어?
왜? 왜 그래? 어, 뭐야?
여기 비밀 공간이 있잖아.
어, 감옥인데 이게? 어, 어, 뭐야?
와! 어, 떨어졌어.
비밀 동굴. 여기에 또 뭐가 있나 본데? 길이 엄청 미로야. 탈출구가 어디 있는 거지? 어? 박쥐다, 박쥐.
어두운 곳이니까 박쥐가 있나봐.
근데 쟤는 어떻게 얻지? 야! 내려.
아, 이걸 밀어야 돼.
어, 잠깐 어디 있어? 아, 이거를 밀면은 어, 밀어진다.
어, 이걸 밀어야 돼.
에, 에차, 에차, 으차, 어차, 다 왔어.
어허.
어, 아니야, 이쪽으로 좀 더 밀게. 좋아, 박쥐 획득.
어!
아, 됐다. 박쥐도 획득했어. 휴.
와, 얻기 힘들다. 이번엔 귀여운 농장으로 들어가 보자.
그래, 이쪽으로 들어가니까 귀여운 동물들이 많네.
어, 여기 소가 있어.
어, 맛있는 소고기? 음.
어?
뭐야, 왜 안 들어가지지?
어!
뭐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아, 이거 어떻게 얻으라고? 아, 계속 점프해야 돼. 아니, 뭐야? 저 빨간색 선에 닿으면 안 되나 봐.
절대 먹지 말래.
맛있는 소고기 어떻게든 먹어주겠어. 점프하고, 와, 점프, 점프. <laughs> 아, 얻었다.
<laughs>
<laughs> 아니, 엄청나게 얻기 힘들다.
여기는 돼지가 있어.
아니, 돼지, 돼지 하면 삼겹살? 아니, 왜 이렇게 맛있는 것들이 많지? 오! <laughs>
어, 아주 토실토실하게 맛있어 보이는군.
어, 여기는 독성 폐기물이 있는데 저기에 치킨이 있어.
치킨?
아니, 이거 조심하자. 독성 폐기물이래. 오, 오, 좋아.
어.
이거를 밟고 오늘은 치킨을 먹읍시다. 어, 거위였잖아.
아! 거위였네?
거위나 치킨이나 똑같은 친구들 아니겠어? 음.
<laughs> 다 먹을 생각뿐이야.
건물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자.
어, 여기에는 뭐가 있지? 말?
어, 말이 있네. 귀여운 말 친구. 영차, 영차. 사다리를 타면 이 층으로 올라올 수 있어.
어? 어, 여기 있다.
어, 이거 뭐야 얘는. 아니, 드디어 치킨을
드디어 찾았다.
<laughs> 치킨을 얻었습니다. 이제 뭐 또 없나요?
여기는 없구요.
어, 여기가 창문 밖으로 나갈 수 있는데, 어, 잠깐만.
어?
어, 여기 위에 부엉이 있어.
부엉이다.
여기를 이렇게 해가지고 점프해서 부엉이를 얻을 수 있어.
아, 그렇게.
좋았어. 부엉이 획득.
그리고 여기도 있다?
어, 여기는 뭐야? 같이 가자. <laughs> 아, 여기 안으로 들어갈 수가 있네? 우와, 여기는 또 뭐야?
여기도 치킨이 있어.
아니, 어, 이거 뭐야? 아, 투명, 투명이야. 아! <laughs> 아니, 치킨. 자, 치킨을 한 번에 얻어보겠습니다. 점프해가지고. 아!
오!
암탉!
얻었다.
암탉 획득. 어, 갇혀버렸어. 농장은 다 찾았고 이제 겨울 지역으로 갈 거야.
어, 추워.
어, 추워. 저 위에 루돌프가 있네. 와, 이거 점프맵 어렵다. <laughs> 이거 뭐야, 미끄러지는데? 바로 점프해야 돼.
어.
어. 와, 리스너라는 루돌프를 얻었어요. 오, 여기 순록이 있다. 순록.
어, 예뻐, 순록.
경또야, 나 엉덩이 꼈어, 눈에.
어딨어?
<laughs> 여기 움직여지지가 않아.
빨리 일어나.
아, 알았어. 와, 진짜 크다.
우와, 뿔.
우와, 얘도 얻었고 이 위쪽으로 또 올라가는 게 있어.
그래?
아짜, 아짜짜짜짜짜짜짜. 여기는 길이 없는데. 음.
응?
어, 저기 밑에 뭐가 있는데?
어, 뭐야?
뭐야, 토끼인가? 오, 토끼! 겨울 토끼.
오, 토끼.
아! 또 리니 여러분들, 이건 점프맵이 아니에요. 아짜짜짜짜. 동물 찾기 게임입니다.
맞아요.
얘는 뭐야? 어, 얘는 잘 모르겠어. 번역이 좀 이상한 것 같은데 어쨌든 얘도 되게 귀엽게 생겼다.
사슴처럼 생겼다.
이 위쪽으로는 어떻게 올라가는 거지?
여기 반대편.
아, 여기, 여, 여기를 이렇게 가야 되는구나. 와, 이거 조심하자. 오, <laughs> 이거, 이거 점프맵 아니에요, 진짜.
호!
어, 어떻게 가야 되지? 아, 이쪽이야, 격도야. 오, 이렇게 밟고. <laughs> 이거 점프맵 어느 정도 실력이 있어야 하겠는데?
그러게 너무 어렵다.
어, 여기는 또, 아, 이쪽으로 가면 되는구나. 다 왔다. 여기는 어떤 게 있을까요? 어짜. 아니, 이거 뭐야? 이것까지 밟아야 된다고? 이제 눈사람을 밟고 올라가야 돼. 거의 다 왔어. 어, 위에 뭐 있다. 와, 경또야, 이쪽으로 오면 깜짝 놀랄 만한 거 있어.
어, 어, 알았어.
와, 아니, 너는 누구니? 눈 레오파드? <laughs> 아, 난 표범인 줄 알았는데 눈에서 사는. 경또야, 여기 얘가 대장인가봐.
우와, 얻었다.
자, 그러면 지금 여기도 다 정복을 했고, 여기 오른쪽 보면은 풍선 가방이란 걸 팔고 있거든?
어.
이거를 구매하면은 여기 그냥 밑으로 쭉 내려갈 수 있나봐.
우와.
한번 구매해볼게. 오, 풍선 가방!
뭐야?
예! <laughs> 편하게 이쪽. 아, 이거 잠깐, 이거 있으면은 되게 얻기 쉽겠는데? 아니, 이게 뭐야? 아까 티라노사우루스가 사는 곳 위에 하늘섬이 있었어.
어, 여기 뭐야?
오, 저기 익룡 아니야, 익룡?
어, 익룡이 숨어 있었구나.
우와, 진짜 멋있다. 옛날에는 저렇게 공룡도 하늘을 나는 독수리처럼 엄청 큰 새가 있었어요.
와, 엄청 커.
오, 익룡. 나도 얻을 거야. 오, 익룡.
아니, 그러면 이거는 이 아이템을 사야만 올 수 있는 거야?
어, 여기 어떻게 올 수 있는 건가? 없는 건지 잘 모르겠어.
아니, 이럴 수가.
이게 뭐야? 일단 여기 익룡은 안녕.
안녕.
그리고 아까 정글 여기 되게 어려웠었는데, 오, 얘는 또 누구야? 검은 양?
에? 팬서?
팬서? 블랙팬서?
<laughs>
<laughs> 어, 아까 원숭이. 얘 못 얻었었잖아.
널 얻고야 말겠다.
<laughs> 어, 널 얻고야 말겠다. 어, 파란색 침팬지였어, 침팬지.
우키키키, 우키키키.
경또야, 이 위에 메갈로돈이 이십 초 후에 나온대.
메갈로돈? 그게 뭐지?
상어의 조상님이야. 엄청나게 큰 메갈로돈 몰라?
뭐, 뭐야? 무서운데?
사람 한 백 명은 입 한순간에 꿀꺽해서 먹을 수 있는 메갈로돈.
아니, 오 초밖에 안 남았어.
어, 이제 곧 나온다. 어디서 나오는 거지?
이, 일.
과연, 오! 물이 빨개졌어. 저, 절로 가보자.
어? 어, 뭐야?
뭐야, 물이 왜 빨개졌지? 다들 <laughs> 메갈로돈 찾아보세요.
어!
오, 메갈로돈! 와, 어, 되게 무서워. 잡아먹히는 거 아니야?
어, 사람 들어온다. 어, 어, 뭐야?
어, 잠깐. 어, 어디 갔어? 오, 메갈로돈! 와!
움직인다.
움직여, 막. 오, <laughs> 엄청나게 큰 상어 조상님을 찾았다. 또린이 여러분들, 오늘 한번 다양한 동물들을 찾아봤는데 동물들이 전부 다 귀여워가지고 찾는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무서운 동물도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그러면 또린이 여러분들 안녕!
안녕.
우후!